반갑습니다. 오늘은 태백진훈 제오 강 몸을 다스리는 자가 나라를 다스릴 수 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clears throat> 원문을 보면은 오소일자 비고립냐 내중공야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즉 내가 말한, 앞에서 말한 이른바 하나가 된다는 것, 하나라고 하는 것은 고립, 즉 홀로 서는 것이 아니라 아, 무리와 함께하는 것이다. 여러 사람과 함께하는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즉 하나가 된다는 것은 내가 산속에 들어가서 혼자서 도를 닦는 것이 아니고 세상에 내려와서 여러 사람과 무리와 함께 이 세상을 구제하는 것이다. 즉 제세이와 홍익인간하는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 선도의 특징을 좀 엿볼 수가 있는데요. 이 선도라고 하는 것은 아, 물론 음, 산속에서 이렇게 혼자 수행을 하면서 불로장생 또 깨달음을 어, 추구하는 면도 있지만 또 나라가 어, 어려울 때는 이 세상에 나와서 어, 나라를 구하고 민족을 구하고 세상을 구제하는 어, 그런 일을 하는 것이 이 선도다. 자, 제가 수련하고 있는 이 기천에는 이런 전통이 있습니다. 자, 평상시에는 산속에서 어, 홀로 산중 수행을 하지만 나라가 위기에 처할 시에는 민족과 나라를 구하고 흔적 없이 사라진다. 자, 이러한 전통을 가지고 있는데 이것은 고구려 때의 조위선인, 조위선인의 전통이기도 했습니다. 자, 다음 문장은 두목지체 합의일가, 즉 아, 머리와 눈과 이 지체, 사지와 그리고 이 몸이 서로 모여서 하나의 몸이 된다. 또한 부부, 형제, 합의 일가. 자, 부부와 형제가 모여서 하나의 가정을 이룬다. 군신, 이민, 합의 일국이다. 즉 임금과 신하, 관리와 백성이 모여서 하나의 나라가 된다. 자, 고로 국자, 나라라고 하는 것은 대가야다. 큰 가정이다. 그리고 신자, 몸이라고 하는 것은 소국야다. 작은 나라다. 따라서 능히 몸을 다스릴 수 있는 자가 또한 나라를 다스릴 수 있다. 유능치신자, 즉 몸을 다스릴 수 있는 자가 영능치국자다. 또한 나라를 다스릴 수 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은 매우 상식적인 얘기 같지만 굉장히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자, 머리로 하는 지식 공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몸으로 알고 몸으로 능력을 발휘하는 체지체능, 즉 몸 공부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머리로 하는 공부는 이 지식이 생기지만 몸으로 하는 공부는 지혜가 생긴다. 오늘날 이 나라의 문제는 이 머리로만 공부해서 지식만 가득 찬 이 괴물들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우리 주변을 둘러봐도 바로 알 수 있죠. 한편 우리의 옛 임금들이신 환인, 환웅, 단군 등은 모두 이 몸 공부를 하셨는데요. 환인은 거우천산 치신무병이다. 즉 환인께서 천산에 거하시며, 천산산맥에 천산이라는 산이 있죠. 천산에 거하실 때 치신무병이다. 즉 몸을 다스렸다. 몸을 몸공, 몸수련을 했다. 몸 공부를 해서 몸수련을 해서 병이 없으셨다라고 되어 있고요. 환웅께서도 또한 환웅, 천웅도라는 이 선도를 수련하셨는데 택 삼칠일, 즉 이십일 일을 택해서 특별히 정해서 주제천신, 하나님께 천신께 제사를 지내시고 천제를 지내시고 기신해물 폐문자수, 자, 바깥 일을 삼가시고 폐문자수, 스스로 문을 닫고 스스로 수행을 하셨다 라고 우리 삼성기에 되어 있습니다. 또한 단군왕검께서도 단공무의 현묘득도다. 단공무의 단정히 두 손을 맞잡고, 즉 호흡수련을 했다는 것이죠. 이렇게 호흡수련을 했다는 것이죠. 함없이 이루셨으며 현, 현묘득도다. 자, 현묘한 그런 도를 깨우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몸을 다스려 우주와 하나가 되면 이 물리가 트이게 되는데, 이런 사람이 나라, 나라를 다스릴 수 있는 진정한 임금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한편 국선도를 전하신 청산선사께서는 이 치신, 이 치신이라는 말이 뭐냐? 몸을 다스린다는 말이 뭐냐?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몸을 다스린다는 것은 마음이 부리는 대로 몸이 움직이는 것을, 움직이는 경지를 말한다 라고 하셨습니다. 자, 내 마음이 이렇게 하면 뭐 일어나라, 몸이 일어나고, 음? 자, 걸어라 하면 걷고, 이것이 쉬운 것 같지만 우리 그렇게 됩니까? 내 마음대로 내 몸이 따라줍니까? 쉽지가 않죠. 처럼 수련을 통해서 내 마음이 원하는 대로 내 몸이 그대로 따라 움직이는 그런 경지를 치신이라고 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오늘은 몸을 다스리는 자가 나라를 다스릴 수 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